네, 최근 우리의 일상의 변화가 공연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런 랜선 소통이나 랜선 콘서트 등이 다양해지는 걸 보면 음악이 우리 일상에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콘서트 문화창고도 코로나 시국에 새로운 변화를 많이 시도하고 있는데요. 오늘 최초로 시도한 영상통화 인터뷰 한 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아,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코로나 때문에 직접 무대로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영상통화로 대신해서 인사드리는 슈퍼스타 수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그때 저는 제가 special MC로 왔을 때 한번 뵀었어요.
네. 네네네네.
그때는 이제 아마 수빈 씨 녹화하실 때는 그 몽니의 김신희 씨가 MC였는데, 네, 지금 이제 저로 바뀌었거든요.
맞아요.
네, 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꼭 불러주시면 날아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난번에 출연을 하시고 나서 굉장히 문화창고 앓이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어떤 게 있었죠?
일단은 문화창고 공연 당일에도 스태프분들부터 관객분들까지 저에 대한 뭐라 그래야 되지? 애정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느껴졌었어서 제가 서울로 올라가고 나서도 계속해서 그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무대 할 때마다 아, 문화창고에서 빨리 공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 좋습니다. 저는 그때 기억이 나는 게 수빈 씨가 굉장히 하이 텐션으로 분위기를 엄청 잘 만들어줬던 생각이 갑자기 나요. 네.
아, 제가요? 전 되게 조신하지 않았나요?
<laughs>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네.
되게 조신하게 공연을 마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좀 다르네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4월에 새 앨범이 나왔어요.
<laughs> 네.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신곡 활동을 하기가 좀 어려운 시기인데 신곡 활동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일단 제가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SNS로 가장 좀 많이 홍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소통하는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라이브 방송도 많이 하고, 그리고 조촐하게 이제 라디오 같은 스케줄을 좀 병행했었어요.
아, 좋습니다. 기다리시는 팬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일단 이 시국이 시국인 만큼 답답한 마음도 있겠지만 되게 각자 좀 다 더 외로운 마음이 커질 것 같아요. 아무튼 나와서 이렇게 무대도 보고 사람들도 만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많이 없어서 힘드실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음원으로 <laughs> 제 노래를 들으면서 힘을 조금이나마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이렇게 짧게나마 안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만나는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문화창고 최고.
너는 가고 나는 남았다. 시간은 가고 추억은 남았다. 수많았었던 우리의 약속 중 영원이란 그 약속은 내게 없었던 것. 사라지는 사람으로 남고 싶지 않아. 다만 너의 기억 속에서 내가 사라진다면 살아가는 시간이 조금 더디겠지만 그저 사랑이었다는 건 내 맘속에 있으니 DIVE 깊게 내뱉어 끝이 없는 잠수 속 손을 뻗었을 때 아무도 없었어. 올라가 내게 소리쳐 사라지고 싶었지만 사라지고 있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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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live. Oh, oh, I gotta be strong. Pray for your swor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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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live. Oh, oh, I gotta be strong. I'm gonna pray for your sword. 필요해. 인간은 너무 작은 존재라 나 약해서 붙들어 매 누군가가 필요해. 기도해. 아무도 말 못할 이 지옥을 홀로 이겨낼 수 있기를 매일 기도해. 무너질 거란 생각에 좌절했었지 난. 이런 나의 발악 속에서 끝이 있긴 한 걸까. 살아가는 시간이 조금 더디겠지만 그저 사라져간다는 건 기적과도 같으니 DIVE 깊게 내뱉어 끝이 없는 잠수 속 손을 뻗었을 때 아무도 없었어.
올라가 내게 소리쳐 사라지고 싶었지만 사라지고 있었어. 다이브 깊게 내뱉어 잠수 속 손을 뻗었을 때 아무도 없었어. 올라가 내게 소리쳐 사라지고 싶었지만 사라지고 있었어.